자, 문제 한번 보자. 여기서는 지금 뭐야? 합성함수하고 역함수하고 유리함수를 뭐 했어? 섞어놨죠. 맞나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알다시피 어떤 놈이 가능해요? 보니까 F하고 F 인버스가 붙으면 항등함수로 바뀌었죠. 그럼 이거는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면 뭐가 돼요? F inverse 5만 구하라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럼 F 인버스를 구하면 되죠? 이거를 해서 F 인버스로 구하면, 자, 누구는 요 위에 있던 요 계수와 밑에 상수 맞니? 얘가 위치가 바뀌면서 마이너스가 붙죠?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붙으니까 플러스 1 됐니? 그럼 이해돼요? 이렇게 바꾸는 게 뭐야? 역함수죠? 여기다 이제 뭘 넣으면 돼? 5를 넣어주면 되죠. 5 플러스 1, 5 빼기 2는 3분의 6이 돼서 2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죠. 자, 그럼 이해되십니까? 네, 요런 형태로 되고, 아니면 뭐 이거는 역함수의 개념이니까 얘를 a라고 하면 5가 f 인버스를 통해서 a로 들어가면 a가 들어가서 뭐야? F로 들어가서 5가 되는 놈을 찾아도 되죠. 맞아? 그래서 원래 함수에다가 a를 넣으면 얘가 누구? 5가 되는 놈을 찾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2a 플러스 1은 얼마? 5a 빼기 5죠. 넘어가면 6이 되고 얘는 얼마? 3a. 따라서 a가 누구야? 2. 이렇게 구해 상관없죠. 아시겠죠? 그런데 이게 훨씬 더 편해 안 편해? 편하죠? 그래서 새로 나오는 공식들이나 원리들은 다 뭐야? 약간씩 편리하게끔 만들었지만 앞에 걸로도 충분히 풀 수 있어 없어? 있잖아. 하지만 알면 어때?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외워놔야 되겠죠. 알겠죠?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